절까지의 말씀으로 어제 이어서 왜 성경을 읽고 배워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제 새벽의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 성경 읽기와 성경 공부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나눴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들었는데요. 어제는 첫 번째로 들었죠. 그래서 첫, 첫 번째 뭐였냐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어제 말씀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는 말씀이다. 시편 십구 편 칠 절과 십 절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가 늘 예배할 때, 우리가 늘 기도할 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지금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것이 먼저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럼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두 가지 중에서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믿는다면, 그렇다면 하나님 과연 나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를 알기 위하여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또 성경 공부를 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지금 나에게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를 정확하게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하고자 하는 말씀의 내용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영혼을 소성시킨다, 즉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일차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먼저 육신을 살리는 말씀이 먼저가 아닙니다. 어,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극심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데 무슨 먼저 영혼입니까? 먼저는 육신이죠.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성경은 항상 먼저 영이 먼저 변화돼야 그 다음에 육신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영이 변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영이 변해야 비로소 모든 것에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는 무조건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먼저 핵심적인 내용이 됩니다. 내 영이 하나님을 끌어 돌아가고 내 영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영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아가는 모습, 그것이 영혼이 살리는 것이 먼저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면 나오는 것처럼 지혜롭게 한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지혜가 새롭게 되는 것이죠. 또한 팔, 본문 팔 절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 기쁘게 한다는 것이죠. 말씀이 기쁘게 하는 것이지 육신적인 삶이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 가운데 우리에게 뭔가 주셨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기쁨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을 뭐한다? 밝혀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위하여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 이유는 뭐냐? 나라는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가? 왜 내가 태어났고, 왜 내가 호흡을 하고, 왜 내가 살아가는지, 이것에 대한 이유, 또한 인생에 대한 의미, 인생에 대한 목적, 이것을 깨달아 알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이를 위하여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이를 위하여 우리를 기쁘게 하고, 이를 위하여 우리의 눈을 밝혀준다는 것이죠. 왜 사느냐? 왜 우리가 호흡을 하느냐? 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는가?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고 기쁘게 하셨고 눈을 밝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와 그 의미와 그 목적은 무엇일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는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성도는요, 불신자와는 아주 다른 독특한 신분과 특권과 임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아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하죠. 신분은 뭡니까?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나라고 백성이라는 겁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밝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나는 족속이었구나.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었구나. 나는 나라였구나. 나는 백성이었구나. 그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특권은 무엇입니까? 그 특권은 하나님께서 택하고 하나님의 소유된 족속이요, 하나님께서 소속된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속된 나라요, 하나님의 소속된 백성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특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임무는 무엇이냐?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것이다. 그 덕이 뭡니까? 도덕적인 덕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웠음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태어났느냐? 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 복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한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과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건 무엇입니까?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목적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우리가 직장생활과 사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먹고 마시고 누리기 위하여 정말 살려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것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 하나님의 직분을 받는다는 것, 그것은 뭐냐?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로서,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믿음의 출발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성도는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전이 바로 내 마음이요 내 육신이요 내 영이라는 것을 깨달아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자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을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거룩한 열정과 소망이 바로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 읽기요, 성경 묵상이요, 성경 공부가 되는 것이고 말씀을 바라보는 것의 목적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이라고 분명히 강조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일, 사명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집사와 안수집사와 권사와 장로직분을 바꾼 이유가 무엇이냐? 그 사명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 사명을 감당하겠다는 겁니다. 그 사명으로 헌신하겠다는 겁니다. 그 사명으로 일어나겠다는 겁니다. 그 사명을 깨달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내가 있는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서 오직 삶을 살려는 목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려는 삶의 목적을 주안점을 더하여 기도하고 성령 충만 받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계속 강조하는 것은 오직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직장을 주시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사업장을 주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이 세상에 들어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강조하고 있음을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마지막에 증언한 것이 바로 이것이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또 강조한 것도 바로 이것이며 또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통하여 모든 서신서를 통하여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어떠한가? 단순히 기도해서 나의 고통과 나의 문제만 해결받으려 하고 그것이 나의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의 목적이 돼버린다면, 즉 그것은 신앙생활이라 종교생활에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역사를 이루시고 계셨는지, 이루었는지, 또 앞으로 지금 이루고 계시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역사하시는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늘 강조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즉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오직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인간이 처음에는 에덴 동산에서 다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뜻으로 살고 있었으나 아담이 자기의 뜻과 자기의 삶을 살지 않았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았죠. 그러나 죄가 들어오고 하나님을 배반한 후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알 길이 없어졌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뭐에 됐다? 원수가 되었다고 말하게 되죠.
그러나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의 말씀처럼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때가 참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과 계명이 무엇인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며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간 사람들은 바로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삶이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삶의 목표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성도가 성경을 알지 못하고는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 절대로 깨달아 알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봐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공부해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온전한 믿음이 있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다면 역시 온전한 하나님의 믿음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령 충만 받았다고요? 진정한 성령의 충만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라고 다윗은 시편의 고백을 통하여 무수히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과 같이 꿀송이처럼 달다고 고백하지 못한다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놓고 기도해야 되고 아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는 깨달아 주의 십자가 안에서 주님을 깨달아 해달라고 기도하며 간구하며 성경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 읽기와 성경 공부를 하지 않고서는 단순히 예수 믿어 천국행 티켓을 얻는 것과 불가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단지 구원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 가운데서 형통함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시면 예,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이 강조하는 것은 구원받아라, 회개하고 구원받아라. 그럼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 어떠하냐? 그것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산상수훈이지 않습니까? 산상수훈의 말씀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 삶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명자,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하나님의 직분자의 모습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결국 사복음서의 예수님의 말씀의 모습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예수 믿어 구원받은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이 어찌 살아야 하는지를 오히려 더 강조하고 있는 책이 성경입니다. 사도행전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이 땅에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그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말까, 무엇을 입을까를 열심히 승리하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이 성령 안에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가, 삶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사도행전이고, 사도행전적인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이 절대 우선이 아닙니다. 진정한 성령의 충만함은 바로 성령을 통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이지 자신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까? 아닙니다. 아, 나 이제 예수 믿고 성령 충만 받았으니 이제는 열심히 살아서 돈 많이 벌어야지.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 믿고 잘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넉넉해야 됩니다. 풍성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분명 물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지난번에도 강조한 것처럼 예수 믿는다고 물질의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고 질병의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잘 먹고 잘 살아서 행복하게 천국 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믿어도 암병은 다가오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용조 목사님이 예수 그렇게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왜 암에 걸렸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분의 잘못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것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령 충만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갔냐는 것이죠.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을 강조합니다. 뭐라고 강조하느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이랬습니다. 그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주의 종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그 말씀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교제한다는 것은 서로 놀러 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서로 간에 어떠한 품앗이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교제한다는 것은 헬라어로 보면 도와준다는 의미입니다. 서로를 도와준다. 어떤 도와줌? 영적인 도와줌이죠. 믿음이 약한 자를 끌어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예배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예배로 끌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월계순복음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안에 거하고 믿음 안에 거하면 나만 예배하고 나만 기도하고 나만 성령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 충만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는 연약한 자를 돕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돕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돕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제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게 됩니다. 또한 떡을 떼며, 이것은 서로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의미하게 되죠. 즉 성찬으로 말미암아 서로 간의 믿음의 영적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다라고 말하게 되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는 것에 전념하는 것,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어디서 중심됩니까? 사도의 가르침에서 중심, 즉 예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이 말씀 중심에서 서로 교제하고 말씀 중심에서 서로 떡을 떼며 말씀 중심에서 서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고 이것이 우리 월계순복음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온 백성이, 여기서 말하는 온 백성은 불신자들입니다. 불신자들이 이들을 칭송했습니다. 왜 칭송했습니까? 가서 그들을 도와줬기 때문에? 아닙니다. 가서 그들의 아픔을 달래줬기 때문에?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교회가 이웃 사람들에게, 불신자들에게 가서 도와주고 구제하면 그들이 칭송을 받을 것이다, 칭찬해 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처음에 칭찬합니다. 그러나 사람이라는 존재는 처음에는 칭찬해 주다가 그것이 지속되거나 더 많이 해주지 아니하면 욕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불신자들에게 칭송을 받고 그들에게 박수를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사랑과 교제했을 때, 즉 불신자들 눈에는, 성도들의 눈에 봤을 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을 봤을 때, 와, 어찌 저들은 마치 가족과 같이 서로를 위해주고 서로를 감싸주며 서로를 위해서 울어주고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너무나도 아파하는 그런 모습, 그 사랑의 모습을 보고 불신자들은 칭송하게 되는 것이고, 아, 나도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나도 저 교회에 가야겠구나, 나도 저 믿음 안에서 저들의 교제 가운데 나도 참여하고 싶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칭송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복음으로 칭송을 받는 것이지 세상적인 것으로 칭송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디서 이어지느냐? 바로 말씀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라고, 성경 읽기와 성경 묵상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본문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 말씀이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기도가 금보다, 성경에 말하죠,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하나님에 대한 이 말씀 묵상과 기도에 우리가 사모해야 됩니다. 어떻게 사모해야 됩니까? 이사야 육 장 팔 절에 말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 나를 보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쓰임 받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라고 구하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아름다운 덕을 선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얼마나 성경 말씀에 대해서 가까이 하고 있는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금보다, 아니 성경 말씀과 많은 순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을 얼마나 내가 사모하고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이 말씀 안에서 내가 정말 무엇을 찾고자 하는가?
이 세상에 있는 질병과 물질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가? 아니면 이 말씀을 통하여 오직 예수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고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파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것, 예수 안에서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과 성령 안에만 먼저 거하십시오. 먼저 말씀 안에만 거하십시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기회에 깨닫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한번 그 사랑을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맛보기만 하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오직 말씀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성도들 간의 교제에 힘쓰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분명히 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번째 시간으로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지를, 성경을 왜 배워야 되는지를, 읽어야 되는지를 깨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에게 직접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의 말씀을 깨달아 그 말씀으로 나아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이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환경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직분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달아 그 믿음 안에서 내 있는 자리에서 주의 복음을 드러낼 수 있는 크고 비밀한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환경의 어려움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 가정에서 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